이사야 사십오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기름 부음을 받은 고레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그의 오른손을 붙들고 그 앞에 열국을 항복하게 하며 내가 왕들의 허리를 풀어 그 앞에 문들을 열고 성문들이 닫히지 못하게 하리라. 내가 너보다 앞서가서 험한 곳을 평탄하게 하며 놋문을 쳐서 부수며 쇠빗장을 꺾고 네게 흑암 중에 보화와 은밀한 곳에 숨은 재물을 주어 내 이름을 부르는 자가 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인 줄을 내가 알게 하리라. 내가 나의 종 야곱, 내가 택한 자 이스라엘을 위하여 내 이름을 불러 너는 나를 알지 못하였을지라도 네게 칭호를 주었노라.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나니 나 밖에 신이 없느니라. 너는 나를 알지 못하였을지라도 나는 네 띠를 동일 것이요 해 뜨는 곳에서든지 해 지는 곳에서든지 나밖에 다른 이가 없는 줄을 알게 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다른 이가 없느니라. 나는 빛도 짓고 어둠도 창조하며 나는 평안도 짓고 환난도 창조하나니 나는 여호와라. 이 모든 일을 행하는 자니라 하였노라. 아멘. 어, 이번 주 이 모든 일을 행하는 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대로 세상을 창조하시고 그 말씀대로 이루어가고 계시죠. 그 증거가 오늘 <clears throat> 말씀입니다. 어, 이백삼십여 년 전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 이사야를 통해서 주신 회복의 말씀이죠. 이 말씀대로 하나님께서 <clears throat> 고레스를 어, 준비하셨고 또 고레스를 사용하셨습니다. 에스라서 일 장에 보면은 음, <clears throat> 거기에는 또 예레미야로부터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함이라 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백삼십여 년 전에 어, 주셨던 이 말씀이 그 이후에 어, 이 사건이 있기 칠십 년 전에 예레미야를 통해서 또 한 번 말씀이 선포되어졌고 그 말씀대로 하나님이 정하신 시간표에 고레스를 세우셔서 이 고레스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복하게 하셨죠. 어, 다음에 제가 한번 이렇게, 어, 강의 한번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어, 성경은 어제 목사님께서도 말씀하시다시피 이게 편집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아담으로부터 시작해가지고 구약에 끝나는, 그러니까 구약 그 마지막 사건인 에스더 사건까지의 역사적인 기술이 역사서를 통해서 기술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창세기부터 시작해서 에스더서까지가 바로 역사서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역사는 창세기로부터 에스더까지 읽으면 그게 역사 순서대로 쫙 나열이 되어져 있어요. 그러면 그 역사를, 역사서가 끝나고는 그 역사 속에서 우리의 삶 속에 역사하신 하나님들을 따로 뽑아서 모아놓은 게 시가서입니다. 그러니까 삶 속에서 다윗 같은 경우에도 여러 가지 사건과 일들과 문제들 속에 하나님 역사하신 그 응답들을 어, 다윗은 시로 표현했고, 또 솔로몬 같은 경우에는 잠언서를 통해서 자기가 어, 하나님의 지혜를 주신 그 지혜를 가지고 세상을 바라보면서 내린 결론을 가지고 썼는 게 잠언서고요. 아가서 같은 경우에는 솔로몬이 어, 연애하면서 이렇게 연애의 감정을 하나님과의 사랑으로 표현한 것이 바로 아가서고요. 또 욥기 같은 경우에는 그 욥은 아브라함과 동시대의 인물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주된 역사의 흐름은 아브라함을 통해서 진행되어지고 있기 때문에 아브라함 중심으로, 또 욥은 동방 사람이고 아브라함은 이스라엘 민족의 조상이기 때문에 유대인들이 편집할 때 아브라함 역사를 중심으로 이렇게 딱 해놨고, 욥은 시가서로 내어서, 왜냐하면 욥의 고백들이 다 삶 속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고 있는지에 대한 고백들, 또 친구와의 대화 속에서 계속 주고받는 그러한 내용들이기 때문에 그거는 시가서에 들어가 있고요. 그 이후에 이제 선지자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선포한 그러한 말씀들을 따로 모아놓은 게 선지서입니다. 그래서 이 선지자들은 각각 활동했던 시기가 다 달라요. 이사야 같은 경우에는 히스기야 시기에 활동을 했고, 예레미야 같은 경우에는 어, 그 시드기야 왕 때의 마지막, 그러니까 남유다가 바벨론에 완전히 멸망당하는 그 시기에 활동했던 선지자가 예레미야고요. 또 어, 에스겔 같은 경우에는 포로로 끌려간 이후에 어, 바벨론의 그 강가에서 어, 이 에스겔 환상을 보고 말씀을 하고 있죠. 그런 가운데 뭐 에스라, 학개, 아니, 에스라는 앞에 이제 그 역사서에 기록되어 있고, 학개, 느헤미야 이 사람들 이제 포로되어져 있는 가운데 이렇게 돌아와 가지고 돌아온 이후에 성전 건축과 성벽을 재건하는 그런 내용들을 쭉 이야기하고 있고요. 그래서 성경을 그렇게 딱 보면은 정리가 쉽습니다. 역사는 에스더서까지가 이스라엘의 모든 역사를 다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바벨론에서 그러니까 포로되었다가 포로되어진 그 상황까지의 역사만을 딱 모아놓은 게 에스더고요. 그리고 포로 귀환 이후는 사실은 그 선지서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 중간중간에 일어났던 역사들은 선지서, 그렇게 중첩되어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오늘 이 내용은 어, 예언은 이백이십 년 전에 되어졌지만, 히스기야 왕 때에 예언은 되어졌지만 어, 이 예언이 성취되어진 것은 바로 에스라 선지자 때에, 예, 에스라 선지자 때에 이루어진 어, 그러한 일이죠. 예. 어, 이번 주 강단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들을 결국 말씀 중심으로 이끌어가고 있다라는 것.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 모든 역사를 움직여감에 있어서 그 중심은 복음 회복입니다. 그럼 복음이 회복되어지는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복음 회복을 위하여서 때로는 불신자도 사용하시고 복음 회복을 위하여서는 하나님께서 거기에 필요한 모든 만물들을 하나님이 주관하시고 역사하고 있다는 거죠. 거기에 대해서 가장 잘 보여주는 말씀이 오늘 이 본문 말씀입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이 모든 사람을 주관하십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함에 있어서 어, 우리의 능력이 부족하고 우리가 모자랄지라도 하나님이 작정하시고 하나님이 계획하신 일을 하면은 내 능력과 상관없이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이루십니다. 그 일을 이루심에 있어서 하나님은 불신자도 또한 사용하신다라는 것이죠. 어제 우리 말씀을 통해서 보았듯이 이 고레스 왕이 불신자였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였죠. 오늘 이 말씀은 어, 하나님이 고레스에게 주실 말씀, 면대면으로 만나서 하나님이 고레스에게 주실 말씀이고, 에스라서 일 장은 하나님이 고레스에게 직접 주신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고레스를 만나서 첫 만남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오늘 만남은. 그렇기 때문에 네가 나를 모르지 않냐. 어, 네가 나를 잘 모르는데 내가 누군지 아냐. 나는 만왕, 그러니까 모든 신들 중에 이 땅에 진짜 신은 없다. 그런데 나만이 참신이다. 나 외에 신이 없다. 그렇게 하나님이 만나고 난 다음에 하나님이 에스라서 일 장에 보면은 하나님이 이제 말씀하시는 거예요. 어, 에스라서 이 장, 일 장 이 절에 보면은 바사왕 고레스는 말하노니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세상 모든 나라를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사 유다 예루살렘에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다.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을 이제 고레스가 옮기고 있는 내용이 바로 에스라서 일 장에 나오고 있는 내용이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준비하셨어요. 고레스를 위해서 준비한 것처럼 보이지만 고레스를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이루려고 고레스에게 축복을 주신 거예요. 착각하기 쉽죠. 불신자들이 자기가 잘해서, 자기가 성공해서, 자기가 열심히 해서 성공한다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기가 뭔가를 이루었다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어제 목사님 그렇게 비유하셨잖아요. 돼지를 살찌워 가지고 잡아먹기 위해서 어, 돼지를 키운다. 하나님이 불신자를 향해서 사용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다 정치를 할 수 없고, 우리가 만약에 정치를 해야 되고, 우리가 만약에 큰 기업을 움직여야 된다 생각한다면은 우리가 전도, 선교 과연 올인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그것들은 하나님 불신자들에게 맡기는 거예요. 그 모든 것들 하나님 주관하시면서 하나님의 중요한 전도와 선교의 역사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겁니다. 박정희 대통령 통해서 우리나라가 많은 뭐 욕을 먹고 있지만 독재했고 또 군사정권이었기 때문에 그러한 비난받아야 될 부분들도 있지만 어떻게 보면 또 경제에 이렇게 회복되어지는 데 있어서 많은 그러한 중요한 역할을 했지 않습니까? 요즘 시대는 좀 희한해요. 공로는 인정을 하고 비난할 것도 비난해야 되는데 그 비난해야 될 것 때문에 공로도 다 묻어버리는 어, 그런 것들 좀 보게 되어지는데, 뭐 그런 의미에서 어떻게든 박정희 대통령이 그렇게 했죠. 대단한 인물입니다. 그래서 지금 뭐 우리나라 영남대학교 같은 경우는 새마을 학과를 만들어가지고 많은 개도국 또 후진국에서는 거기 와서 그거 배워 가려고요. 많이 노력했어요. 또 우리 박건원 선교사님도 몇 년 전에 제가 만났을 때는요, 어, 한 칠, 팔 년 전에는 무슨 이야기했냐니까 우리나라 새마을 운동, 중남미가 딱 우리나라 육십 년대 요 시간표니까 이 새마을 운동을 전달해주면서 복음운동 해야 되겠다, 이제 이런 이야기도 하셨었거든요. 어, 그러니까 그렇게 박정희 대통령 통해서 이 나라가 이렇게 세워진 이유가 뭐냐? 그때의 그 회복되어진 경제, 그걸 발판으로 해가 우리나라가 선교사를 많이 발송할 수 있었습니다. 예. 하나님이 그렇게 사용하신다라는 거죠. 우리가 모든 어떤 일을 할 때에 항상 하나님의 계획이냐 아니냐를 먼저 봐야 되지, 내가 할 수 있냐 할 수 없냐를 보면 안 돼요. 하나님이 절대적으로 원하시는 계획이 맞다면, 하나님이 시급한 시간표고 하나님이 하셔야 할 일들이 맞다면, 성경의 역사를 보니까 불신자를 통해서 하나님 다 회복하게 하셨습니다. 우리의 실수조차도 하나님은요, 어, 하나님의 일을 이루는 도구로 사용하십니다. 아브라함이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갔다가 기근이 일어난 것을 보고 그래서 애굽으로 내려가지 않습니까? 거기에서 부인을 누이라 속이면서 부끄러운 일을 당하게 되어지죠. 근데 그 사건을 통해 가지고 바로가 아브라함에게 큰 재물을 줘서 보냅니다.
결국 그 재물을 가지고 아브라함이 삼백십팔 명의 가병을 이룰 수 있는 그런 밑거름이 되어졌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모든 어떠한 하나님의 계획을 이룸에 있어서요, 하나님이 불신자도 사용하시고 모든 것들을 움직여 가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내가 능력 있다 없다 거기에 두려워할 것은 없어요. 내가 부족하면 하나님 사람을 붙이실 것이고, 내가 모자라면 하나님께서 채우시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봐야 될 것은 뭐냐? 이게 하나님의 계획이냐 아니냐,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이냐 아니냐, 그거를 우리가 판단, 판단이라는 말이 좀 그렇습니다만 그 부분을 우리가 볼 수 있어야 되지, 어, 우리의 능력을 봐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이 불신자 고레스를 이백삼십 년 전에 준비하셔서 하나님께서 사용하시고 이 고레스를 통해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 귀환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성전을 회복하는 그 일에 하나님은 쓰임받도록 하나님께서 하셨죠. 잠언 십육 장 사 절 말씀처럼 여호와께서 온갖 것을 그 쓰임에 적당하게 지으셨나니 악인도 악한 날에 적당하게 하셨느니라. 하나님께서 다 사용하시는 겁니다. 어, 두 번째로 모든 만물을 하나님이 주관하시죠. 경제 또한 하나님께서 다 준비해 놓으셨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라면은 하나님 숨은 경제를 다 준비해 놓으셨다라는 거죠. 어디 경제뿐이겠습니까? 모든 것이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 속에 있고, 하나님께서 우리 일곱 번째 믿음의 발판 생사화복의 주관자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모든 만물을 이루어 가셔요. 교회사의 역사 가운데서도 보면은 하나님께서 어, 딱 중요한 시간표마다 하나님의 어떤 사람을 또 불신자가 불신자를 또 불신자를 만들어 놓은 그런 제도를 통해 가지고 하나님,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셨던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우리 토마스 선교사가요, 음, 우리 한국에 어, 그 중국 선교사로 파송받아가지고 중국에서 선교하다가 이 조선이라는 나라 사람을 만났는데 그 나라는 성경도 없고 하나님에 대해서 전혀 모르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토마스 선교사가 이 한, 어, 나라에 가서 복음을 전해야 되겠다, 그 마음을 품고 계속 기도하는데 자기가 갈 수 있는 상황이 안 되어지는 겁니다. 그런데 그때 마침 토마스 선교사는 영국 사람이지만 미국 상선인 제너럴 셔먼호가 우리 한국에 이제 교역을 맺기 위해서 들어가려고 하는데 통역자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토마스 선교사가 그 통역사를 지원해서, 그래서 통역사로 그 제너럴 셔먼호를 타고 들어와서, 우리나라 역사에 유명한 사건 아닙니까? 제너럴 셔먼호 미국 상선을 그 대동강변에 이렇게 들어왔다가 이게 물이 빠지는 바람에 배가 크다 보니까 그 모래턱에 이제 걸려가지고 배가 못 빠져나간 거예요. 근데 이 그때 평양 감사가 이제 그 당시에 정권을 잡고 있던 사람이 흥선대원군이었지 않습니까? 이 이렇게 외양선이 들어왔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 이래가지고 이제 어, 쫓아내라. 근데 쫓아냈는데 안 쫓, 못 빠져나가니까 그때 이제 불 이렇게 불, 그 나룻배에다가 불을 피워가지고 그 배에다가 부딪혀가지고 불이 나게끔 그래서 그 제너럴 셔먼하고 다 타버렸잖아요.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가 그 어, 미국하고도 이렇게 조약을 맺게 되어지고 그런 사건이 되어졌는데, 그 모든 역사 속에 하나님께서 토마스 선교사를 딱 쓰임받게 하셔. 토마스 선교사를 위해서 사실 그렇게 하신 거죠. 그래서 이 토마스 선교사가 불이 나니까 어쩔 수 없어서 뛰어내려가지고 대동강변으로 나왔는데 거기서 이제 잡혀서 성경책을 던지고 목이 잘려서 순교하게 되어졌죠. 그 성경책을 그 주워가지고 집에 가서, 그 당시엔 종이가 귀하니까 벽지로 다 발랐잖아요. 그 벽지로 바른 그걸 보고 한 친구가 누워서 놀러 갔다가 최치량이라는 사람이 거기 가서 누워가지고 그걸 보다가 요한복음 말씀이었어요. 예수님을 믿게 되어지고 이런 역사들이 일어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루어가신 역사는요 참 기묘합니다. 토마스 선교사 이후에 토마스 선교사는 그렇게 순교했고, 우리나라의 정식 선교사로서 들어왔는 사람은 사실은 언더우드가, 언더우드와 아펜젤러가 처음이지만, 언더우드 앞에 의사로서 들어와서 이제 선교사들 발판을 놓은 사람이 누구냐? 알렌 선교사입니다. 이 알렌 선교사가 들어와 가지고 선교하려고 하니까 쉽지 않죠. 그런 가운데 어떤 사건이 일어났냐 하니까는 그, 어, 그 우체국 사건, 네. 그 갑신정변이 일어난 거예요. 갑신정변이 일어나면서 이제 김옥균하고 이런 사람들이 이제 갑신정변을 일으켰는데, 그 당시에 그 민비의 오빠 민영균이라는 사람이 그 사건 때에 엄청난 이렇게 그 자상을 입고 이렇게 많이 다치게 되어집니다. 죽느냐 사느냐 이럴 때 이제 알렌 선교사가 의사였거든요. 가서 그 사람을 치료해 주는데 이제 고종이 거기에 너무 은혜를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 자기 이제 매형이죠, 어, 자기 그 뭡니까 처남, 처남이 이제 그렇게 해서 회복되어진 걸 보면서 서양 의술에 대해서 이제 관심을 가지게 되어졌고, 그래서 세운 첫 번째 병원이 우리나라 최초의 서양식 병원인 광혜원. 그 이름을 그 그 고종이 이렇게 지어줬거든요. 그렇게 해서 이 병원이 세워졌고, 그 이후에 언더우드 선교사가 들어와 가지고 자리를 못 잡으니까 이 사람이 의수, 의사였지 않습니까? 그 의사로서 선교사로 파송되어졌는데 이 사람이 이제 선교 이전에 거기에 들어가서 그걸 발판으로 선교 사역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이 일으킨 사건과 일들과 모든 것들이 하나님이 계획하시면 그 모든 사건들을 통해 가지고 하나님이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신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할 수 있다, 할 수 없다, 내가 이렇다 저렇다, 상황이 이렇다 저렇다, 물론 우리가 봐야 됩니다만, 하지만 그보다 먼저 우리가 봐야 될 것은 하나님의 계획이 어디에 있느냐, 하나님이 정말 무슨 일을 하시기를 원하시느냐, 하나님이 이 시대에 필요로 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그걸 본다면 하나님 그걸 위해서 이미 준비해 놓으신 숨은 경제와 모든 사람들이 다 준비되어져 있다는 사실. 어, 그 류 목사님이 그 하단 공단에 들어가서 복음을 전하려고 처음 딱 들어갔을 때에 거기에 가서 그 첫날 뭐 세 개인가 시설들이 열렸다 그러잖아요. 어떤 한 공장에 갔는데 장로님이 사장님이신데 이 장로님이 늘 마음에 그래가지고 공장 안에 교회를 세워놨다. 교회가 텅 비어 있는 거예요. 아무 그걸 어떻게 할 수 없는. 그래서 그게 교회도 이렇게 열려 있는 것을 봐왔고, 또 목사님이 식사하러 갔다가 밥 먹는데 그 주방 아줌마가 오빠야 이러면서 <laughs> 그랬는데 그 남편 이렇게 보니까 자기 아는 그 후배가 이제 이렇게 결혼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그 식당이, 그러니까 류 목사님 한창 그 고향에서 이렇게 방황하고 놀 때 이렇게 꼬봉으로 있던 <laughs> 이제 동생이 그 식당을 하고 있는 큰 식당에 어 여기 얼마든지 써도 된다고 그랬고요. 또 한 군데 가니까 또 자기 동기 목사, 예, 돈은 많아가지고 빌딩 한 개를 가지고 그냥 교회를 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그, 그 빌딩에 그것도 또 마음대로 써도 된다 이래가지고 첫날에 이 하단 공단에 하나님 계획이 있음을 보고 가서 딱 보니까 이미 다 준비되어져 있다. 하나님 그렇게 역사하십니다. 우리가 돈이 필요하지만 돈이 내게 있어야 되는 건 아닙니다. 우리가 하는 일에 있어서 돈이 필요하고 사람이 필요하지만 그게 꼭 내가 능력이 있어야 되는 것은 아닙니다. 내가 돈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정말 우리가 하나님과 방향 맞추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길에 서 있다면 하나님이 나머지는 다 준비하시는 겁니다. 중요한 건 뭐냐? 하나님의 계획이 맞냐 안 맞냐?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이 맞냐 안 맞냐? 우리가 말씀을 듣다 보면은요, 간혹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저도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는데, 아, 이것 때문에 목사님 저렇게 이야기하시는구나. 아, 이것 때문에 목사님이 이 일 때문에 이렇게 하시는 거구나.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죠. 그러면은 내 마음에 불신앙이 딱 들어옵니다. 어, 설상 그렇게 의도해서 이야기하시더라도요, 우리가 말씀을 받을 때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버리면 하나님 역사하십니다. 그걸 사람의 소리로 들어버리면은 마귀가 역사합니다. 우리가 어떤 말씀이든 앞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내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버리면 하나님이 내게 역사하셔요. 하나님 나에게 축복하시게 되어 있습니다. 그 사람이 이렇든 저렇든 상관이 없어요. 저는 그런 생각 많이 해본 적이 있어요. 그런 생각을 했던 이유가 뭐냐니까, 찬양사역자가 이렇게 많은 은혜를 끼쳤는데, 우리 대구에 있던 찬양사역자 아닙니까? 근데 이 사람이 그 음란적인 부분이 드러나가지고 막 문제가 되어졌거든요. 그때 한 청년이 저한테 찾아가 울면서 그래요. 목사님, 그때 제가 전도사였는데, 전도사님, 그럼 제가 받았던 은혜는 뭡니까? 그 사람이 그렇게 마귀짓 하고 있었는데 그 사람을 통해서 받았던 내 은혜는 그럼 가짜 아니냐고. 그 사람 통해서 수많은 사람의 은혜를 받았고 그 사람이 지었던 찬양을 지금도 부르고 있는데 그럼 그건 뭐냐고. 제가 그때 그랬어요. 그건 그 사람의 개인의 영적인 문제고, 그 사람이 이렇든 저렇든 불신자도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데, 복음 가진 자, 정말 믿음으로 시작했지만 자기 영적 문제 걸려서 넘어졌지만은 그 과정까지, 그 순간까지 하나님은 역사하신 거다. 그걸 네가 믿지 못한다면 네가 받았던 은혜뿐만 아니라 네가 지금 믿었던 그런 신앙까지도 다 무너지게 돼 있다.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 아니시다. 하나님 그 사람 개인을 향해서 깨닫게 하시기 위한 하나님 계획이 있는 것이고, 하나님 그 사람 통해서 역사하신 것은 역사하신 것이다. 우리가 그걸 봐야 돼요. 우리가 순간순간 은혜를 받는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은혜 받는 거지 그 사람부터 은혜 받는 게 아니지 않나요? 우리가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을 믿은 거지 그 사람을 믿은 게 아니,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목회자를 바라볼 때도 마찬가지예요. 목회자가 물론 앞에 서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목사의 입을 통해서 말을 나오지만 그 사람의 입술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 다시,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믿을, 믿는 순간 하나님이 내게 역사하시는 겁니다. 오늘 이번 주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모든 만물, 모든 사람 하나님의 일 앞에서는 분명히 역사하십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사실을 믿고 이번 한 주간 동안 또 우리가 하나 알유티씨를 바라보면서 정말 하나님의 시대적인 요청임을 누구나 다 공감하고 있지 않습니까?
누구나 다 우리 불신자, 우리 렘넌트를 바라보면은 이 시대에 돌아가는 세상과 이런 문화들을 바, 바라봤을 때에 진짜 애들 학교 보내기 겁나요. 이번 주 이번에 신, 신앙원 했을 때 윤재숙 전도사님 오셔가지고 그 시간 이야기를 하시면서 팔천 뭐 칠백 몇 시간 가운데 애들 오십 시간 빼면 팔천칠백 시간을 그런데 자는 시간 빼고 뭐 그렇게 해도 대부분을 그렇게 보내는데, 이 아이들이 학교 가서 만나는 만남 속에서 아이들과 계속 포럼되어진 거 뭐냐, 문화예요. 노래며 만화며 뭐 영화며 그게 다 뭡니까? 하나님 없다는 이야기 아닙니까? 그런 이야기를 실컷 듣고 와가지고 한 시간 앉아서 말씀 듣는 거예요. 일주일 내내. 그 이야기를 딱 들으니까요, 저부터 어떤 생각이 드냐, 학교 보내면 안 되겠다. 학교 보내면 안 되겠다. 정말 이 아이들 복음으로 완전히 집중해서 기숙해야 되는 그런, 아, 학교가 진짜 필요하네. 그 어제 이천 집사님하고도 잠깐 포럼했는데, 이천 집사님 집에서 우리 윤 집사님이 우리 준서는 무조건 알지에스 알엘에스 보내야 된다고. 아, 이제 막 그러면서 그러면서 이제 이란 알유티씨라는 그게요, 마음속에 다 들어오는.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다 공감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근데 뭐냐, 지금 경제 상황, 세상 돌아가는 거, 이런 상황 속에서 과연 가능하겠냐? 정말 필요한 일이라면요, 하나님이 하게 하셔요. 그리고 하나님이 하실 일 앞에서요, 우리는요 결단이 필요한 겁니다. 느헤미야서 일 장을 보면은 느헤미야 선지자가 어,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갔다 돌아와서 어, 그 성벽을 짓고 이제 하나님 성전을 짓는 이러한 상황 가운데 이 느헤미야 선지자가 외치죠. 뭐라고 이야기하냐? 하나님의 성전은 저렇게 회파되어져 있고 성전 건축이 중단되어져 있고, 그러니까 성전 건축을 해야 되는데 <clears throat> 어떻게 너희가 하나님의 전이 완성되어지지 않았는데 너희는 판벽한 집에 거할 수 있냐? 그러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독려하고 격려하면서 하나님이 원하신 그 일에 먼저 올인해라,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정말 하나님의 시대적인 요청이라면 우리가 어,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일을 위해서 때로는 결단하고 드려야 될 이유가 있습니다. 어제 이 집사님하고도 이야기했는데, 우리 젊은 렘넌트들과 젊은 가족들은 모아놓은 걸 가지고 자꾸 과거를, 과거의 걸 가지고 미래를 살려고 해서는 안 된다. 과거의 거는 하나님이 원하실 때에 드릴 때는 드려야 되고, 오늘 주시는 응답을 통해서 내가 미래를 살아가야 되는 거다. 하나님 오늘 내게 주신 전문성과 오늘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와 인도를 통해서 살아가야 되는 것이지, 우리가 과거에 어떤 뭐 모아놓은 것, 기반을 마련해 놔는 것, 그거를 믿고 살아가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하나님의 역사를 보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보고 결단하고 원하시는 그 일에, 물론 불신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준비해 놓으셨고 또 그런 응답들도 있겠죠. 또 하나님이 모든 마음을 움직여 가시기 때문에 그 속에서 숨은 경제도 회복하게 하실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그 돈은 우리가 신경 쓸 필요가 없어요. 중요한 건 뭐냐? 하나님이 원하신 일이냐? 하나님이 정말 원하신 일이냐? 하나님의 시간표가 지금이냐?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중심을 드릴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모든 만물을 주관하신 하나님, 이 모든 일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역사 속에 들어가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